역시 진짜 진짜 예쁜 고기입니다. 아이고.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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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Buzzing. That one. Not bad, not bad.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앵글러 Manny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좀 뭐랄까 좀 재밌는 영상인데 영상도 좀 달라요. 그래서 여태까지 위주로 미국 낚시 설명하는 거, 거랑 미국에서 낚시하는 거랑 요즘 한국에 낚시하는 거 그런 영상 좀 많이 올렸는데, 오늘은 그 회사, 낚시 회사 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해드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널 운영하면서 협찬 아니면 스폰서 같은 아, 연락이 좀 많이 왔는데, 많이 왔는데도 보시다시피 <laughs> 저는 그런 거를 잘 안 해요. 여러분들께 어떤 거를 보여주면은 제가 진심으로 저 제품에 믿음이 있고 제품 좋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스폰서 그런 게 절대 안, 안 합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와 어떻게 연결되냐면은 이 브랜드한테 한 달 아니면 한 달 반 정도 그 연락이 와서 연락이 왔는데도 그냥 딱 인스타 계정 봤을 때 처음에는 좀 특별하지 않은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별 생각 안 했는데 웜이랑 다른 제품에 물 속에 있는 영상 봐서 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연락이 와서 대답하고 며칠 동안 연락을 많이 했는데 그 다음에 대구에서 인천까지 당일치기로 가는데 가는 이유가 그 사장님, 그 저기서 일하시는 분, 그리고 그 제품도 제품 아니면 루어 만드는 과정 어떻는지 다 한번 보고 싶어서 다 봐서 너무 마음에 들고 여러분들께 오늘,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회사가 바로 히든베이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Made in Korea, 한국에서 디자인하고 루어도 만들고 완전 한국 회사입니다. 아, 지금 그 아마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국에 있는 유명한 배스낚시 회사 위에 제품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바다쪽에서도 그 soft bait도 오이엠, 오이엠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 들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 제품들이 진짜 장난 아니, 아닙니다. 타용이 아직까지 배스낚시에 완벽한 거 없는데 일본 거리든 미국 거리든 완벽한 제품 없는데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포텐셜 아니면 가능성이 진짜 진짜 높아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웜은 에들사라는 웜인데 한번 봐봐요. 저는 손을 많이 움직이지 않는데도 웜은 계속 이렇게 그 움직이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laughs> 봐봐요 여러분, 내구, 내구성이 진짜 장난 아니, 아닙니다. 제가 샀던 worm 중에 내구성이 아마 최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내구성이 엄청 좋은데도 액션이 진짜 끝내줘요. 이거 너무 부드러워서 액션이 많이 나오고, 아, 물속에도 똑같아요. 아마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겠지만 우리 미국에서 특히 캘리포니아에서 hand-poured worm, 예를 들어서 rubber worm, 음, hand-poured worm 인기가 많은 이유가 진짜 부드러, 부드러워서 그 배스가 예민할 때 저 엄청 사소한 액션 나와서 계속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hand-poured worm 그 이유 때문에 좋아하는데 이 worm 아마 hand-poured worm보다 아마 더 부드러울 수도 있어요. 근데 내구성이 좋아서 그거 좀 이해, 그 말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rubber worm 뭐 내구성이 되게 괜찮은데 대부분 hand-poured worm의 내구성이 진짜 쓰레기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이거 그 hand-poured soft plastic의 부드러움이 있으면서 진짜 내구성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worm 제일 마음에 드는 worm이고, 그 다음에 코어라는 shad worm, 뭐 한국에서 shad worm 부르는데 우리 미국에서 swimbait 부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진짜 마음에 들고, 네, 영상에 거기 이걸로 고기 많이 잡았고, 그 다음에 이 칼리스토라는 creature bait도 많이 썼습니다. 이것도 내구성도 엄청 좋고 고기를 많이 잡았고, 그 다음에 이 Heavy No Sinker 칼딘이라는 worm인데 저는 이 칼딘 worm을 많이 못 썼는데 부산에 있는 미국인 친구가 있는, 있고 이 제품 다 보여줬고, 아, 친구도 뭐 직접 사는데 이 worm을 진짜 많이 좋아했대요. 이 worm이랑 에르사 아, 제일 많이 썼어요, 마이클이. 네, 그래서 이 영상에서 뭐 몇 년 전에 한국에서 살았는데도 그때 낚시를 거의 아예 안 해서 이번에는 아, 처음으로 장마철에 낚시를 했습니다. 그럼 아, 영상 시작하시죠.
뭐 탁한 상황에서 낚시를 하면은 저한테 첫 번째 생각나는 건 아, 배스가 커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flipping 하겠습니다. 이거 히든베이트의 칼리스토라는 creature bait예요. 보통 뭐 creature bait straight shank 그렇게 쓰면 빨리 찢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부드러워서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들께 heavy cover flipping 하면 어떤 매듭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조건 flipping 하면은 straight shank hook 씁니다. 음, 이 판을 쓰면은 특별한 매듭도 있는데 Snell knot라는 매듭입니다. 이 바늘이랑 매듭 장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무게감이 생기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기 물면은 챔질하면 팍 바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snail knot 무조건 flipping 하면은 이거 추천합니다.
그럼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낚시를 하면은 그 흐름 읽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뜻이냐면은 여기 보시면 흐름이 좀 세게 오고 있잖아요. 근데 거의 무조건 흐름이 이렇게 세게 나오면은 옆에 예를 들어서 저기 아니면 여기, 특히 저기서, 그리고 이 친구도 왔네요. 그래서 배스가 엄청 귀찮은 고기라서 이런 적에 거의 절대 없어요. 배스가 귀찮아서 흐름에 있으면은 뭐 힘을 아니면 에너지 많이 필요하잖아요. 아, 어떤 고기가 흐름에 있는 거 좋아하는데 배스가 그렇지 않아요. 이런 옆에 이런 흐름 잘 없는 이런 데 모입니다.
일단 flipping 쓰고 싶은데 여기 물이 많이 많이 탁하지 않아서 일단 down shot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수심이 충분히 깊은지 모르겠는데 수심이 많이 깊지 않네요.
<laughs> 엄청 귀엽네요.
제가 생각나는 거는 이런 상황에서 수심이 좀 많이 편할 수도 있어서 배스가 좀 예민할 수도 있거든요. 다행히 지금 수위가 좀 올라왔는데 또 빠져서 배스가 그런 상황에 뭘 해야 할지 몰라요. 얕은 쪽으로 이동할지 아니면 계속 뭐 있는 데에서 있을지. 여기 너무 얕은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이동해 봅시다.
오, 입질. 아, 안 돼. 헐. 전 얕을수록 조용하게. 어, 맞니? 아, 또. 아, <laughs> 아, 여러분 이거 묻혔어요. 봐봐요, 여러분. 여기 좀 너무 얕은 거 같은데요. 아, 아, 여기서 쓸 수 있는 방법 많지 없어서 buzzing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배스 활성 좋지 않은 건가? 수심이 너무 많이 빠져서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좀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코너편에 buzzing 써보겠습니다. 뭐 쓸 수 있는 루어 많지 없어서. 어우, 아, 첫 번째 입질이었네요. 아, 저는 너무 너무 급하게. 역시 왔습니다. 우와, 우와, 입질 봤어요? 우와, 입질 장난 아니었어요. 우와, 야, 첫 번째, 다시 살면서 첫 번째 buzzing 고기 있네요. 아, 입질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진짜 예쁜 고기입니다. 환경도 좋고.
아, 아, 기다렸는데 거기 없지 아니었네요. 이 애들이 buzzing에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아서 이제 숲에 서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어, 아, 와, 거의 물 안에 빠졌네요. 아, 역시 spinnerbait 두 번째 고기입니다. 고기가 spinnerbait로 트레일러 쓰면서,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뭐 좋은 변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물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저쪽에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 배스가 저기에 있으면은 바람 때문에 오는 것도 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오는 곳 있어서 저기에 있으면은 거의 완벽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I don't seem to be in this stuff. I don't know why. 아, 작아요. 제가 flipping 하고 싶은 이유가 큰 고기를 잡고 싶었는데 <laughs> 작은 고기 잡았네요. 아, 저기 꼭 고기 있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오, 사이즈가 좋네요. 우와. 이야. <laughs> 여기서는 이거 엄청 좋은 사이즈 고기네요. 야, 이거 저 나무잎에 걸려서 그 처음에 <laughs> 처음에 그 저기서 빼고 싶었는데 그냥 줄이 쭉 이렇게 가고 있어서 오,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사자 사십이, 삼 정도 왔습니다. 아, 작아요, 작아요. 왔습니다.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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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nice. 오, 어, flipping 너무 <laughs> 너무 재밌습니다. 리스토로 잡았습니다. 아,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입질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아, 오, 사이즈도 괜찮네. 오, 이 고기 사자 좋지 않을까? 깊네요. 하, 더 시원한 입질. Buzzing. Slow roll it more.
Make it bigger. That's what it needs. It just needs to be bigger. This is a four inch bait. Yes, sir.
There we go. I definitely wanted it. Good one? Nice. That one. Got me a good one. It's a chunky one, man.
Buzzing.
Buzzing. Not bad, not bad.
All right.
Use a dark color, you know.
Right.
So I've kind of always thought about that.
Oh, snakehead. <laughs> Right where he's supposed to be. Oh. 오, nice. 이제 또 core swimbait로 잡았습니다. 체고가 엄청 쳤죠? 야, 이번에는 뭐 buzzing 말고 그냥 swimming으로 잡았습니다.